어린 손자를 혼자 키워야 하는 할머니는 잡을 게 없다는 걸 알지만 해초라도 얻기 위해 위험한 겨울바다에 들어갑니다. 몸이 아파도 약으로만 버티며 얼음장 같은 물에 들어가는 할머니.
한참 클 때 아니고 저거 먹을 때 아니고 잘 못해줘 미안하지. 있으면 좀 잘해주고 싶은데 음식이니까 못해줘 미안하지. 속 좀 사.
미안한 마음은 눈물이 됩니다. 9살 동준이는 혼자 끼니를 때우고 할머니를 위해 집안일을 합니다.
할머니가 아프니까 속상해요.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할머니를 위해서 춥고 배고파도 갖고 싶고 먹고 싶은 것들은 마음속으로만 떠올려 봅니다. 일찍 철이 든 동준이는 묵묵히 할머니를 돕습니다. 겨울은 동준이와 할머니에게 더욱 가혹합니다. 연탄 몇 장으로 온기를 이어가야 하는 곰팡이 핀 오래된 집. 할머니와 동준이의 겨울이 무사히 지나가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세요. 지금 여러분의 전화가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큰 희망이 됩니다. 월드비전과 함께해 주세요.
두 번째 20살 혜선 씨. 인생 취미를 찾은 미연 씨에게 바디닥터를 선물합니다. 간편하고 효과적인 요실금 치료를 위해 바디닥터를 만나보세요.
비타민C 듬뿍 담겨 쌩쌩 면역이 쌩쌩 새콤달콤 먹기 좋아 입맛이 쌩쌩 온국민 쌩쌩 에너지 우리 제주 감귤.
알뜰폰으로 바꾸면 인터넷, TV까지 할인 겨우 24,200원으로?
된다고 해주게.
아니, 음성 데이터 무제한 알뜰폰에 인터넷, TV까지? 단돈 49,500원이라고?
이제 알뜰폰도 스카이라이프로. 다들 KT 스카이라이프.
제공량 속도에 제한이 있을 수 있음.
7분 이상 상담 완료 시 다양한 차를 즐길 수 있는 1.8리터 대용량 무선 멀티 티메이커 증정.
AIG 띠링띠링.
보험은 내가 전문이지. 암 진단비만 받으면 안 된다니까.
세상에 보험은 많지만 질병 수술비에 질병 입원 일당도 보장하는 AIG를 체크!
보험은 내가 전문가잖아. 다른 큰 병도 보장받아야지.
뇌졸중 진단비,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도 보장하는 AIG를 체크!
당뇨가 있는데도 보험 가입했잖아.
고혈압, 당뇨가 있으셔도 가입 가능한 AIG를 체크! AIG 보장 든든 건강보험, 암 진단비, 질병수술비, 질병 입원 일당을 함께 보장하고 뇌졸중 진단비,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도 보장하면서 당뇨, 고혈압이 있으셔도 75세도 가입 가능하니까 지금 안전하게 전화만으로 가입 가능한 AIG로 상담 예약만 남기세요.
보험계약 체결 전에 반드시 약관 및 상품 설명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SBS Funny.